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삼월 칠일 금요일 아침이고요. 아침 긍정 확언 백칠십삼 일째 힘차게 한번 했죠. 버기 전에. 네, 이곳은 저의 영상 일기를 올리는 공간입니다. 어제나 오늘의 이벤트를 올리고 있습니다. 이십오 년 올해가 가기 전에 일 달러를 한번 이 유튜브를 통해서 벌어보겠습니다. 어, 오늘은 <clears throat> 명상록, 제가 어제 외출했다가 오늘 다시 집으로 들어왔습니다. 자, 명상록을 한 장, 매일 한 장씩 읽어야 될 것 같습니다. 매일 한 장씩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어, 딱히 준비된 게 없습니다. <laughs> 사고력이 우리 모두가 공통적으로 지니고 있는 것이듯이 우리를 이성적 존재로 만들어주는 이성도 우리 모두가 공통적으로 지니고 있는 것이다. 그렇다면 우리에게 이것을 하라고 명령하거나 저것을 하지 말라고 명령, 명령하는 이성도 우리 모두에게 공통이다. 그렇다면 법도 공통이다. 그렇다면 우리는 모두 동일한 시민이다. 그렇다면 우리는 동일한 국가 공동체의 구성원들이다. 그렇다면 우주는 일종의 국가다. 인류 전체를 구성하는, 구성원으로 하는 국가가 우주 외에 어, 다른 어떤 국가일 수 없기 때문이다. 그리고 인류 전체가 공통적으로 속해 있는 이 국가로부터 우리의 사고력과 이성과 법이 생겨난다. 만일 그렇지 않다면 그런 것들은 어디로부터 생겨날 수 있겠는가? 나라는 존재 중에서 흙으로 된 부분은 흙에서 온 것이고 물로 된 부분은 또 다른 요소에서 온 것이며 내가 호흡하는 공기는 어떤 원천에서 온 것이고 내가 있는 따뜻한 불의 성분은 내게 있는 따뜻한 불의 성분은 또 어떤 원천에서 온 것이다. 어떤 사물이 소멸되어 완전한 무가 되는 경우가 없듯이 무에서 생겨나는 것도 없기 때문이다. 그렇다면 우리의 사고력도 어딘가로부터 온 것일 것임은 의심의 여지가 없다. 다음. 죽은 것은 태어나는 것과 마찬가지로 자연의 신비다. 원소들이 결합되는 것이 출생이고 해체되는 것이 죽음이기 때문이다. 죽는 것은 부끄러운 일이 전혀 아니다. 죽는 것은 사고력을 지닌 존재와 부합하지 않는 것도 아니고 그런 존재의 이성과 부합하지 않는 것도 아니다.
<clears throat> 제 목소리가 <clears throat> 귀에 들리면 음, 내가 책을 예를 그 잘 읽고 있는지, 그러니까 잘 책의 내용을 그 문장 문장을 잘 전달하고 있는지 약간 들으면서 읽, 읽, 읽게 되더라고요. 자꾸 읽다 보니까 <clears throat> 그 어떤 뭐지 나는 나의 이십 대를 가장 존중한다. 이하영 작가님 책에서 나왔던 부분인 것 같은데, 어, 스피치나 대화를 잘하는 거는 이렇게 살짝 미소를 머금고 아이한테 얘기하듯이 쉽게, 아이가 아이한테 얘기하듯이 쉽게 그렇게 얘기하는 게 다라고 얘기하더라고요. 그게, 그게 제일 최선이다라고 얘기하는 그런 문장들, 그 문장을 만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읽을 때 음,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막 이렇게 그냥 문, 문장을 보고 막 읽는 게 아니라 약간 느끼면서 읽고 있습니다. 내가 나의 책 읽는 법을, 그냥 책 읽는 방법이, 책 읽는 것도 자꾸 읽으면 연습이 되니까 또 성장하겠죠. 온갖 유행의 사람들이 서로 다르게 행동하는 것을 본성에 따른 온갖 유행의 사람들이 서로 다르게 행동하는 것은 본성에 따른 자연스럽고 불가피한 일이다. 사람들이 자신의 본성과 다르게 행동하기를 바란다면 그것은 무화과 나무에서 얼얼하고 매운 즙이 나오지 않기를 바라는 것과 같아. 요컨대 너도 곧 죽을 것이고 그 사람도 곧 죽을 것이며 얼마 지나지 않아서 너의 이름조차 흔적도 없이 사라지게 될 것임을 기억하라는 것이다. 맞죠? 사람은 반드시 죽습니다. 반드시 죽, 죽, 죽고, 어, 뭐, 저희 아버지는 한 십수년 전에 돌아가셨는데, 일 년에 다섯 번 이상 생각해 본 적이 없습니다. 뭐, 한 세 번? 다섯 번? 가끔 어쩌다가 정말 또 특별한 이벤트가 있는 날은 생각이 나는 듯해요. 아들이 내가 이럴진데 타인은 어떠하겠습니까? 그죠? 이름조차 죽을 것입니다. 판단하지 말라. 그러면 내가 피해를 입었다는 생각이 사라질 것이다. 그런 생각이 사라지면 피해도 사라질 것이다. 그냥 좀 저는 이 부분은 좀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음, 뭐 피해를 파-, 피해를 떠나서 내가 내, 내한테 어떤 현상, 어떤 상황이 일어났을 때 그것을 바라보는 시선도 자꾸 다, 그렇게 그 시선마저도 예를 들면 피해를 입었다는 생각이 사라질 것이다. 판단하지 말. 그, 그러니까 천상을 바라보는 시선도 공부할, 계속 연습하다 보면은, 계속 연습하다 보면은 공부할 수 있, 있는 것 같아요. 사람이 변하죠. 책을 읽고 변하고, 뭐 또 어떤 깨달음에서 변하고, 음, 누가 내한테 피해를 줬다고 생각하는 생각이 들 때, 이 딱 피해, 어, 저 사람이 내, 내한테 왜 피해를 줬지? 뭐 예를 들면 이런 판단 자체를 하지 않으면, 하지 않으면, 음, 그 피해도 사라진다고 얘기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천상을 바라보는 시선도 공부할 수 있으니까 불쾌한 생각은 내려놓으면, 불쾌한 생각이 들어서 들을 때 내려놓으면은 그 불쾌함이 조차 없다고 얘기하는 그런 것 같습니다. 어떤 것이 사람을 이전보다 더 악하게 만들지 못한다면 그것, 그런 것은 그 사람의 삶을 더 악하게 만들 수도 없고 외부로부터 내면으로부터나 그 사람에게 해를 끼칠 수 없다. 좀 <clears throat> 자, 다음, 내가 늘 마음에 새겨두고 반추해 보아야 할 것이 두 가지가 있다. 하나는 입법 권한이 있는 제왕으로서의 내 이성이 인류의 선을 위한 것이라고 말해주는 것들만을 행해야 한다는 것이고, 오, 여기는 군주죠, 이 사람이. 음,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 로마의 군주입니다. 다른 하나는 누군가가 내 곁에서 너의 생각이 잘못되었다는 것을 지적해주고 바로잡아주는 경우에는 너의 생각을 바꾸어야 한다는 것이다. 하지만 너의 생각을 바꾸는 것이 정의롭고 공동체의 유익에 기여하는 것이라는 확신이 드는 경우에만 그렇게 해야 한다. 너의 생각을 바꾸는 이유가 오직 그것만이어야 하고 그렇게 바꾸는 것이 쾌락이나 인기를 위해서 좋은 것 같아 보인다는 것이 이유가 되어서는 안 된다. 자, 여기까지 읽어서 한 장 조금 넘었는데, 내가 늘 마음에 새겨두고 반추해 보아야 할 것이 두 가지가 있다. 하나는, 그러니까 이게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는 군주니까, 군주 집정관이니까, 어, 예를 들면 이 글을 뭐 아들이나 자기 아들이 이름 뭐였지? 폭군이 되죠. 예를 들면 어, 내, 자기 아들에게 하는 말일 수도 있어요. 내가 늘 마음에 새겨두고 반추해 보아야 할 것이 두 가지가 있다. 자기 아들한테 예를 들면 하나는 입법 권한이 있는 제왕으로서의 내 이성이 인류의 선을 위한 것이라고 말해주는 것들만을 행해야 한다는 것이고, 저는 이거를 실제 지금 현실 사회에는 제왕이 있죠. 영국에도. 근데 뭐 정말 이 중세 시대의 제왕의 권한을 갖고 있는 사람은 그건 다른데, 저는 요거 읽으면서 저한테 한번 대입, 대입해 봤는데, 그 예를 들면 어, 너 저에게 대입을 했습니다. 대입을 했더니 어, 입법 권한이 있는 제왕이라 하는 거는 사업장에서 사장이죠. 어, 뭐 인사 권한도 있고 하니까 어, 사장으로, 하나는 사장으로서의 내 이성이 인류의 선을 위한 것이라고 말해주는 요 인류는 그냥 직원으로, 직원으로 한번 대체해봤습니다. 직원의 선을 위한 것이라고 말해주는 것들만을 행해야 한다는 것이고, 음, 저희 매장 안에서 다른 하나는 누군가가 뭐 손님이 되었던, 특히 직원이 되었던, 또 내, 어, 어떤 그런 누군가가 내 생각이 잘못되었다는 것을 지적해주고 바로잡아주는 경우에는 그 저의 인연 안에 있는 사람 모두인 것 같습니다. 그럴 때는 내 생각을 바꾸어야 한다는 것이다. 지적하는 경우에는. 하지만 너의 생각을 바꾸는 것이 정의롭고 공동체의 유익에, 여기서 공동체는 저 삶에 빗대면은 뭐 손님이 될 수도 있고 고객이 될 수도 있고 직원이 될 수도 있는 것 같습니다. 음, 가족이 될 수도 있고 공동체의 유익에 기여하는 것이라는 확신이 드는 경우에만 그렇게 해야 한다. 너의 생각을 바꾸는 이유가 오직 그것만이어야 하고 그렇게 바꾸는 것이 쾌락이나 인기를 위해서 좋을 것 같아 보인다는 것이 이유가 되어서는 안 된다. 여기서 이제 쾌락이나 인기는 저는 그냥 가장 제 가장 비유적으로 쓸 수 있는 말이 이반 일리치의 삶. 돈만 쫓, 쫓는, 예를 들면 돈, 음? 남한테 보여줄, 또는 사업이니 사업장이니까 뭐 변칙적인 방법으로 수익을 창출하는, 어? 그러니까 돈만을 바라보고, 음? 상품이나 상품을 파는 거나 매장에 오는 손님이나 직원한테까지도 자본주의의, 음? 자본주의의 그 삶에 물들어서 세뇌되어서 어, 최대한 직원들한테도 비용을 줄이려고 하고, 예를 들면 하는 시스템을 구축하려고 하고, 또 저렴한 식자재 같은 걸로 또 손님들한테 또 편법으로 어, 또 이렇게 물건을 식, 식자재를 식품을 또는 제, 제품을 제공해서 어, 변칙적인 방법으로 어, 오로지 돈, 돈이 더 되는 이런 방식으로 이제 그, 그런 거를 위해서 이제 그게 이유가 되어서는 안 된다라고 얘기한 것 같아요. 제가 제 삶에 한번 맞춰봤습니다. 아마 이게 아우렐리우스가, 마르쿠스가 자기 아들에게 또는 뭐 그런, 제 생각에는 제 아, 자기 아들한테 하는 얘기 같은데, 일기로, 일기로 전장에서 죽나 그런데 아들한테 하는 그런 말인 것 같은데 어, 저한테 하는 말로 좀 변형해서 들어보니까 또 이런 느낌이 있네요. <clears throat> 그 읽으면서 좀 이렇게 이해 안 되는 부분들도 조금씩 다르게 생각해 보면 또 내 안에 녹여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게 그 고, 고전 인문학이 어, 옛날에 이천 년 전 이런 시대 때 사람들이 살아온 길을 살아온 길을 보고 지금 앞으로 내가 살아갈 날들에 대한 그런 어, 인류가 어떻게 살아갈 건지를 공부하는 거라고 하니까 요 내용들 글들을 이천 년 전에 쓰여서 쓰였지만 현재를 살고 있는 제 삶에 대입해 보면 느낄 점이 있어요. <laughs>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 하나, 나는 매일매일 성장하여 그 감사함으로 세상에 이로운 가치를 전달하며 살고 있다. 둘, 나는 매일 아침 긍정 확언으로 열정을 유지했다. 셋, 나는 매일 아침 긍정, 나는 원하는 것을 매일 백 번씩 외쳤더니 모든 것이 이루어졌다. 넷, 나는 매일 아침 운동복을 입고 매일 밤 손가락 장갑을 꼈더니 건강한 신체를 갖게 됐다. 다섯, 나는 장모님을 위하여 중국어 공부를 꾸준히 하였더니 사업을 중국에도 진출하게 됐다. 여섯, 나는 매일 십 쪽 독서로 나는 매일 십 쪽씩 책을 읽었더니 나의 최고 유의는 독서다. 일곱, 나는 매일 글쓰기와 독서와 글쓰기로 사이의 시선을 높였더니 내 안에 잠든 거인을 깨워 진정한 천억 자산가가 됐다. 여덟, 이렇게 이렇게 이런 거인의 풍요로움으로 가고 싶은 장소에 가고 싶은 사람과 가고 싶은 시간에 가는 그런 오늘을, 오늘을 살고 있다. 아홉, 이렇게 나의 시간을 죽음 앞에서 웃을 수 있는 삶을 사는 시간들로 채웠더니 채웠더니 군자 같은 지혜로운 사람이 됐다. 열, 나는 유튜브 앞에 책을 놓았더니 유튜브가 됐고, 독서 앞에 질문을 놓았더니 강사가 됐고, 글쓰기 앞에 사색을 놓았더니 작가가 됐다. 네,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또 저에게 이렇게 행복한 아름다운 하루를 선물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